안녕하세요. 금융나침반입니다. 자, 오늘은 고금리 다중채무를 이용 중이신 분이 저금리로 대환하는 이 저금리 대환대출이라는 상품에 대해서 안내를 해드릴 건데, 그동안 제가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린 그런 내용이 아니라 조금은 색다른 색다른 내용으로 사실 좀 불가능한 분들이 많이 계실 거예요. 하지만 혹시라도 가능한 분이 계시다면 이 내용 꼭 참고 한번 해보시라는 의미로 영상을 올려보도록 할게요. 자, 현재 이분은 직장 다니고 계십니다. 사 대 보험 되시고 삼 년 정도 근무에 연봉 한 사천육백만 원 정도. 은행 세 곳에가 이천육백오십만 원, 카드론 한 곳에 백이십, 아니 천이백이십만 원, 저축은행 세 곳에 이천육백칠십만 원, 현금 서비스 세 곳에 천백만 원. 대출 내용이 너무 안 좋죠. 뭐 이렇게 되면 당연히 신용 점수가 좋을 리가 없죠. 나이스 육백팔십칠 점에 케이씨비 오백오십이 점. 이분이 저한테 문의 주신 내용이 좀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저금리 대환대출, 저금리로 대환하고 싶어요. 그래서 이자도 낮추고 월 납입금액도 줄이고 싶은데 가능할까요? 라고 문의를 주셨어요. 자, 소득이 사천육백만 원, 부채가 칠천육백사십만 원, 소득 대비 부채 비율이 뭐 한 이백, 아니, 백오십 퍼센트 좀 넘겠네요. 백육십 퍼센트. 자, 부채 비율만 따지면 아주 문제가 크진 않아요. 그런데 신용점수 보면 아이고 문제가 크죠. 너무 낮아요. 너무 낮아. 왜 이렇게 낮을까요? 바로 이분은 현금 서비스를 돌려막기 하는 데다가 지금 이 가지고 있는 대출들 있죠. 이 대출들이 대부분 최근 대출입니다. 그러면 저신용의 현금 서비스 돌려막기에 최근 대출 이력 과다에 진행이 어렵죠. 자, 그런데 이분은 왜 이렇게 최근에 많은 대출이 발생하게 됐을까요? 바로 도박입니다. 도박. 인터넷 도박에 빠져가지고 이렇게 대출이 급격히 많이 늘어나게 됐어요. 가지고 아, 이렇게 이제 대출이 늘어나고 더 이상 대출이 안 되니까 갚아나가기 어렵잖아요. 그래서 너무 힘들어서 저에게 문의를 주셨지만 사실 저도 도움을 드릴 방법이 없어요. 그런데 혹시나 해서 제가 혹시 본인 소유의 뭐 부동산 있나요? 라고 했더니만 어? 본인 소유의 아파트가 있대요. 근데 아파트 담보대출이 없어. 그래서 어, 그럼 아파트는 뭐 세입자가 거주하고 계시나요? 라고 여쭤보니까 아니 본인하고 와이프하고 배우자하고 같이 거주를 하고 있대요. 그런데 담보대출이 없어요? 깜짝 놀랐죠. 어떻게 담보대출도 없고 이렇게 대출을 받, 받게 되는지. 그랬더니 그 해당 아파트를 결혼을 했을 때 그때 부모님이 사주셨다고 합니다. 음, 부럽습니다. 저도 그런 부모님이 있었으면 <laughs> 좋았을 건데. 자, 어찌됐든 부모님이 사주신 아파트가 대출이 하나도 없어. 거기에 내가 또 거주를 하고 있어. 그렇다면은 어, 답 나왔잖아요. 해당 아파트에서 담보대출을 이용을 해가지고 이거 상환해버리면 이자도 낮춰주고 월 납입금액도 줄일 수 있는, 그러니까 이 채무자가 원하는 내용의 답이 나올 수 있는 거잖아요. 근데 이분이 집으로는 난 대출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. 왜요? 라고 했죠. 아, 혹시 사모님 이거 모르고 계시구나. 아니, 집사람한테도 너무 힘들어서 다 얘기를 털어놨다고. 어, 그러면 사모님 의논해가지고 담보대출을 받으시지 그래요 라고 했더니, 아까도 얘기했듯이 이거에 부모님께서 결혼했다고 사주신 건데 이 아파트로 해서 담보대출까지 받아버리면 내가 정말 부모님한테 큰 죄를 짓는 것 같아서 도저히 이걸 못 받겠다. 다른 방법이 없겠느냐 라고 물어보는 거예요. 하, 아파트로 담보대출 못 받으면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점수 낮고 현금 서비스 돌려, 돌려막기에 최근 대출 이력 과다에 방법이 없어요. 방법이. 그래서 제가 또 하나 또 여쭤본 게 있어요. 그러면 부모님이 그렇게 좀 여력이 있으시나요? 라고 여쭤보니 뭐 아주 뭐 부자라고 하기에는 그렇지만 좀 여력은 좀 가지고 계신다. 그렇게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. 자, 그러면 지금부터는 제, 제 생각을 말씀드릴 거니까 이게 맞고 틀리고 그 부분은 고객님께서 알아서 판단하시고 또한 제 생각대로 실행을 하실지는 그건 알아서 고객님께서 판단하시고 저는 제 생각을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라고 이제 얘기를 드렸어요. 자, 어떤 얘기를 드렸냐면 부모님이, 부모님이 그렇게 여력이 있다면, 이 말이 뭐예요? 돈이 많이 있다면 얘기를 해라, 부모님한테. 가가지고 내가 어? 도박이라는 정말 안 좋은 거에 빠져가지고 대출을 이렇게 받게 되었습니다. 이거 좀 상환 좀 해 주십시오. 대신, 대신 확실하게 얘기를 해야 돼요. 대신 내가 이거 공짜로, 공짜로 빌려달라는 거 아닙니다. 요즘 은행 예금 이자가 보통 이에서 삼 퍼센트 정도 한다니까 제가 이자를 오 퍼센트 드릴게요. 그래가지고 오 년간 원리금 균등 분할 상환으로 매달 제 급여 받자마자 자동이체로 빠져나갈 수 있게끔 그렇게 해드릴 테니까 돈 좀 빌려주십시오. 이렇게 얘기를 하시라고 그랬어요. 그래가지고 빌려주시면 그걸로 해결하는 거고, 만약에 안 빌려주면 어쩔 수 없이 그때는 아파트에 손을 댈 수밖에 없다.
이 상황을 확실하게 부모님께 얘기를 하시고 한번 부모님의 결정을 한번 따라보는 건 어떠실까요? 라고 얘기를 했더니 처음에는 조금 웃으시더라고요. 그러고 나서 일단은 뭐 다른 해결 방법이 없다고 하니까 음, 다음에 또 연락드릴게요 하고 전화를 끊으셨어요, 그분이. 이 내용이 바로 이번 주 월요일, 그러니까 사 일 전에 상담했던 내용이에요. 그런데 오늘 아침에 카톡으로 띵동하고 커피 선물이 하나 왔어요. 그러니까 어 누구신데 이걸 보내주셨나 하고 보는데 전화가 왔더라고, 바로. 그래가지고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. 월요일날 전화 상담했던 내용. 아, 그러세요? 제가 상담사님하고 얘기를 해보고 집사람한테 얘기를 했다. 와이프한테 얘기를 했다. 그래서 와이프도 사실 방법이 그거밖에 없는 것 같고 한번 얘기를 해보자 해서 엊그제 부모님을 찾아뵙고 와이프하고 같이 무릎 꿇고 정말 죄송하다고, 도박 때문에 내가 이렇게 큰 빚을 지게 됐는데 해결해 주시면 공짜도 아니고 이자 오 퍼센트 쳐서 원리금 균등 상환으로 해서 오 년간 갚아드리겠다고 그렇게 단호하게 말씀드리니까 부모님께서 처음에는 굉장히 화를 내셨지만 사실 방법이 이거밖에 없어서 도와주신다고 하셨다. 그래가지고 어저께 부모님한테 차용증까지 써서 줬다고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저 때문에 어떻게 보면 해결이 잘 돼서 고맙다는 의미로 커피 한 잔 보내드렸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셨, 하셨어요. 자, 오늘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이 바로 이겁니다. 저금리대환대출. 이분 저금리대환대출 한 거잖아요. 저희를 통해서 한 게 아니라 부모님을 통해서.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이 해당 사항이 있는 분들이 얼마나 계시겠어요. 근데 혹시라도 해당되는 분이시라면 얘기를 하세요, 부모님께. 내가 잘못한 건 잘못한 거 인정하고 대신에 나 이거 좀 갚아주라, 이 뜻이 아니라 좀 빌려달라. 내가 그러면 은행보다 훨씬 더 높은 이자로 해가지고 갚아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단호하게 본인 의지가 확실하다라는 거, 갚아드린다는 의지가 확실하다라는 거, 그분처럼 차라리 차용증도 작성해가지고 이렇게 해보시는 것은 어떨까 싶어서 이런 사례도 있었다라는 거 알려드리는 거고요. 자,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고요. 다음번에 또 다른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